네, 어서 오세요. 언제나 친절해서 어여쁜 덕비입니다. 네, 오늘 소학집주 선행편 음, 서른여섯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양춘과 양진의 그 우애를 어, 이어서 보기로 해요. 네, 모르는 낱말은 여기서 딸랑, 음, 이거 문합자예요. 뭐 말 그대로 합자가 들었고 문이죠. 문합. 또 기후후는, 기후는 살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살필 후로 보셔요. 네, 그러면 춘이, 그러니까 형님이죠. 춘이 나이 늙어서, 우리가 연로하다 이러면 나이가 있다, 어, 그 뜻이죠. 나이 뭐 오십 늙은이 이렇게 했거든요. 주, 어, 옛날에는. 지금 뭐 오십이 늙은이가 아니죠. <laughs> 네. 어, 예전에 짧게 살던 그 시절에 연로해서 일찍이 다른 곳에서 수취하여 돌아오거늘, 어디 가서 술 자시고 오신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동생인 진이, 부지는 부축하다와 같은 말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붙들어서 부축해서 방에 돌아와서, 집실자는 이거는 어, 내실, 네, 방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어, 방에 돌아와서 문 앞에서 가침하여, 가침하다는 건 뭐예요? 이럴 때 빌릴 가가 아니고 이럴 때는 거짓가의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가짜로 자는 거죠. 그러니까 옷을 다 입고 언제든지 부르면 뻘떡 일어날 수 있을, 그러니까 편안히 자는 잠이 아니죠. 네, 문 앞에서 가침해서 안부를 받들어 살피니라. 네, 형님이 술을 취해서 술을 드시고 오셨으니 어, 몸 걱정을 하셨겠지요, 이분이. 네, 춘이 나이 늙어서 일찍이 다른 곳에서 취하여 돌아오거늘 진이 부지하여 방에 돌아와서 문 앞에서 가침하여 안부를 받들어 살피니라. 네, 이런 문장, 음, 이런 증주 같은 거는 어, 이제 그냥 척 보면 아셔야 되겠죠. 자, 가침은 불탈 의관이 침야라, 이렇게 딱 떨어지죠. 네, 합은 위실지문야라. 네, 쉬워요, 이제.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대로 가침은 의관을 벗지 아니하고 잠이라. 합은 방의 문을 이름이라. 가침은 의관을 벗지 아니하고 잠이라. 합은 방의 문을 이름이라. 네.
그래서 그 두 분이 그 나이가 육십을 넘었어요. 네, 그래서 춘과 진이 나이가 육십을 지나서, 네, 오십 늙은이를 지나 이제 육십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이 육십 넘어가지고 두 분 다 이게 나이 차가 제가 이 내용을 보면은 뭐 여섯, 일곱 살, 일곱, 여덟 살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분이 나란히 태정에 오르더니, 네, 주에 나오겠지만 그 태정이라는 거는 삼태와 삼, 솥발, 그러니까 어, 삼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별을 어, 동서로 이렇게 나누어서 서쪽에 두 별 있는 거를 상태, 그 가운데 있는 걸 중태, 동쪽에 있는 걸 하태라고 해가지고 삼태라고 해요. 네, 그리고 소, 이게 솥정자와 솥확이 있죠. 솥확은 뭐예요? 발이 없는 거. 우리가 통상, 어, 우리가 집에서 밥해 먹는 거는 발이 없죠. 네, 그걸 확이라고 하죠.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한 걸 확이라 하고, 이 정은 야외에서 옛날에 이제 야외에서 이게 솥발이 있는 데에다 불을 피워놓고 밥을 했는가 봐요. 그래서 솥발 세 개가 있는 게 솥정자예요. 그래서 그 중국의 구정이 유명하죠. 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정복의 역사였으니까 이게 솥정을 가지고 와서 불을 떼서 밥을 해 먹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확보다는 정을 썼던가 보죠. 네, 그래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아마 제 생각엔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솥발이 네 개가 아니라 세 개여야 돼서 삼, 서, 세, 삼이란 뜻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이 두 분이 그 태정에 올랐던 얘기는 아마 좌의정, 우의정일 거예요. 그 이 당시에는, 음, 아, 네, 주에서 보, 볼게요. 네, 태정에 오르더니 진이, 동생인 진이 항상 아침, 아, 주의할 거, 말막자는 점을 모로 보셔요. 흔히 그래요. 이 점, 말막자가 이제 한문 책을 읽다 보면은 말막으로 쓰이지 않고 점을 모로 쓰이는 경우가 꽤 많아요. 네, 그렇게 이제, 어, 글의 양쪽을 읽어보고, 아, 이게 말막자인지 점을 못자인지 어, 이렇게 눈치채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단 저물모 이렇게 보셔야 돼요. 항상 아침 저녁으로. 자, 이거, 어, 석삼자 혹은 참여할 참자죠. 이거는 뵙다, 찾아뵙다 해서 뵐 참이에요. 그래서 아침 저녁 뵙고 문은 무난하다 이런 뜻이에요. 무난하거든 누구한테? 형님한테. 네, 그러면 이 동, 형제지간에도 이렇게 부모 섬기듯이 하니 집안에 있는 어, 여러 밑에 사람들이 보기에 얼마나 그 엄하고 뭐랄까 위계질서가 완전히 잡힌 거겠죠. 그 보고 배우겠죠. 그러니까 그 아들 조카가 아들이나 조카가 그러면은 어, 작은 아빠가 그렇게 형님 섬기기를 큰, 큰 아빠 섬기기를 아주 극진히 하니까 어, 이 밑에 자식들이 보기에도 어, 함부로 하면 큰일 나겠다 싶겠죠. 그래서 계단 아래, 그러니까 뜰 아래, 그러니까 어, 이렇게 높은 대청마루 밑으로 해서 마당에 쭉 이렇게 늘어서 있는 거야. 계단 아래 나열하였더니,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 그러면 동생한테 형님이 춘이 앉으라 명하지 않거든. 동생한테 그러지 않으면은 진이 감히 앉지 않, 않느니라 못하더라 뭐 이래도 되겠네요. 그래서 아, 그 굉장한 집안의 질서를 지, 이렇게 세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춘과 진이 나이 육십을 지나서 나란히 태정에 오르더니 진이 항상 아침 저녁으로 뵙고 문안하거든. 이렇게 높은 벼슬인데도 그랬단 거죠. 아들과 조카가 뜰, 그러니까 계단 아래 나열하였더니 춘이 앉으라 명하지 않거든 진이 감히 앉지 않더라. 그러면 태정은 예, 설명드린 대로 삼공지칭이니 지칭이니 어, 여성지유 음, 삼태하고 정지유 삼족야라. 춘이 아 하고 이니 음, 네, 그냥 띄어야겠어요. 근데 이어진 얘기예요. 춘이 사도가 되고 하고 사도 이호 이호 할까? 이거는 진위 사공이라. 고로 왈 병등 태정이라. 네, 이 당시 때는 어, 이게 어디서 출전이 됐는지 한번 볼게요. 어, 양파열전이구나. 북사. 네, 이 분들이 어, 좌의정 우의정 한 게 맞네요. 왜냐면 어, 여기서 태정은 삼공을 일컬음이니, 예, 우리나라로 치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렇게 있었죠. 네, 그거처럼 중국의 이 당시에는 춘이 사도가 되고 진이 사공이 되었다 하면 이 당시에는 그 영의정에 해당되는 사람이 태위일 거예요. 이거 사도 사공은 좌의정 우의정일 거예요. 그러니까 태위라는 태위 사도 사공일 때의 벼슬이에요.
네, 그래서 마치 이것은 별의, 별은 삼태가 있고 삼태에 대해서 동서로 이렇게 벌려진 별이라고 했죠. 그리고 소, 그러니까 소태는, 소태는 삼족, 세 발이 있는 것과 같음이라. 그리고 그래서 이 당시에 춘은 사도가 되었고, 어, 진은 사공이 된지라 고로 왈 나란히 태정에 올랐다고 이르니라. 네, 이렇게 볼게요. 태정은 삼공을 일컬음이니 별은 세 삼태가 있고 솥은 세 발이 있는 것과 같음이라. 춘이 사도가 되고 진이 사공이 된지라 고로 나란히 태정에 올랐다 이르니라. 아직 안 끝났네요. 네, 그래서 춘이, 그래서 형님이 매양, 어, 그, 그 가까운데, 뭐 동네라든가 가까운데 출타를 해요. 매양, 어, 가까운데 출타해서, 그러니까 놀러 가셨거나 뭐 볼 일이 있어서 가셨을 거 아니야. 그런데 혹 해가 기울사자예요. 기울다, 비스듬할 사, 기울사 그래요. 그러니까 해가 기울었는데도, 해가 기울어도 이르지 않았거든. 형님이 안 오셨어. 그러면 진이 먼저 먹지 아니하여 저녁 식사를 안 하는 거죠. 예, 그러고 기다리는 거죠. 그 춘이 돌아온 연후에 함께 먹더니 먹게 된즉 진이 친히 시저, 그러니까 숟가락 시 젓가락저, 그러니까 숟가락 젓가락을 줄수는 들이며 이러면 되겠죠. 들이며 또, 음, 맛을 다 먼저 맛보고, 네, 아랫사람이나 누가 또 손님을 모실 적에 그, 어, 분이, 어, 윗사람이나 그 손님을 위하여 먼저 음식을 맛보는 게 예의거든요. 그러니까 형님한테도 꼭 동생이 이렇게 했다 이런 얘기죠. 하고 또 춘이 먹으라 명한 연후에야 먹으니라 뭐 잡수셨단 얘기죠. 그래서 진이 사주를 하다 이러면 안 되겠죠. 사주 땅에 벼슬할 적에니까 사주를 다스림에 이렇게 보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형님은 여기 보면 서울에 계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어, 형님은 서울에서 벼슬을 했거나 아니면 어, 벼슬을 내놓고 집에 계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집에 계셨다는 얘기를 보니까 어, 형님 나이 차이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곱, 여덟 살쯤 됐겠다. 그러니까 육십 대인데 또 두 분이 나란히 사도 사공벼슬을 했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형님이 먼저 은퇴를 했겠죠. 그러니까 동생은 아직 현역에 있으면서 이 사주 땅에 벼슬을 하면서 그 거기서 나는 특산품 혹은 특산물 이런 거를 형님 생각이 나서 매번 보내요. 지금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주를 다스릴 적에 춘이 어, 서울 집에 계시더니 매양 사시 사계절 아름다운 맛이 있거든 문득 사차로 인하여 이사지 어, 심, 불일 사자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때차로 보셔요. 불일 때로 인하여. 그럼 뭐야? 어, 심부름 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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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내, 그 인편에 이런 얘기죠. 어, 문득 심부름, 그러니까 부리는 때로 인하여, 그러니까 뭐 인편에 보내는 거지. 그, 그때 야 거기 가냐? 서울에 가냐? 야 그럼 이거 좀 갖고 가. 뭐 이랬겠죠. 그렇게 하여 붙이고, 붙일 붙자죠. 붙이고, 그리고 또 만약 혹 아직 붙일 기자 붙이지 않았다면, 그렇다고 해서 음, 못 붙였다고 해서 자기가 다 먹는 게 아니야. 그 꼭 기다렸다가 다음 인편에라도 형님한테 꼭 보내는 거죠. 그래서 먼저 입에 넣지 않으니라 이랬어요. 네. 아유, 대단한 동생이에요. 그래서 한 집, 이렇게 두 분이 그, 어, 깍듯이 존중하고 부모 섬기듯 하니까 한 집안의 아내 남녀가 백구러니까 입이 백구다. 이게 뭐 백여 명 됐다는 얘기죠. 아니, 한 꽤 많, 꽤 많았네요. 네, 그러니까 이 백여 명 정도 되려면 팔촌까지 가야 돼요. 팔촌. 그러니까 친가 쪽에 팔촌, 외가 쪽에 팔촌 다 합들여야 그 백여 구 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시복이, 심하시자죠. 심하시. 시복이, 시복이라는 얘기는 그 종증조, 그러니까 증조에서도 또, 또 퍼져나간, 거기서 또, 또 한 단계 더 오른 그 종증조, 또 삼종 형제, 또 종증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치면은 팔촌 정도 돼요. 네, 이 팔촌 정도 되는 그 초상에도 그 석 달 상복을 입잖아요. 그걸 심화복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 아마 경몽요결에서 했나 어디서인가 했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 이렇게 팔촌 정도 여러 식구들이, 그러니까 아궁이 찬으로 보세요. 불뗄 찬, 아궁이 찬, 이거 되게 재밌지 않아요? 위에 뭐 물건을 이렇게 많이 뭘 올려놓고 거기에 뚜껑을 딱 덮고 나무를 다 쌓아놓고, 아궁이에요. 요게, 요게 말하자면 아궁이. 이게 나무를 막 쌓아놓고 크게 여기다 불을 놨어. 그게 이게 모습이 아궁이 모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부엌찬, 불뗄찬, 아궁이찬 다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궁이를 함께 하되, 저는 이렇게 해석할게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함께 어, 그 한솥밥을 먹는데 그 뜰에는, 이 집 가정에는 틈간으로 보셔야죠. 틈하는 말, 뭐라 그래, 이간질하는 말이죠. 이간하는 말이 없더라 이런 얘기죠. 네. 춘이 매양 가까이 출타, 출타해서 혹 해가 기울어도 이르지 않거든 진이 먼저 먹지 아니하여 춘이 돌아온 연후에 함께 먹더니 먹게 된즉 진이 친히 숟가락 젓가락을 들이며 맛을 다 먼저 맛보고 춘이 먹으라 명한 연후에 먹, 먹으니라. 어, 진이 사주를 다스릴 적에 춘이 서울 집에 계시더니 매양 사계절 아름다운 맛이 있거든 문득 어, 뭐, 어, 부리는 때, 그러니까 심부름 때로 인하여 붙이고 만약 혹 어, 붙이지 않았으면 먼저 입에 넣지 않으니라. 한 집안의 아내 남녀가 백입이러니 시복이 어, 아궁이를 함께 하되, 어, 그러니까 팔촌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어, 뜰에는 어, 뭐 흉보는 말, 이간하는 말이 없느니라. 네, 그렇게 조금 의역을 했어요. 그러면 경택은 어, 택제 경야라. 어, 가미는 미미하라. 뭐 이런 건 쉽죠. 미기우형즉 불선 식이라. 아, 이거 그러면 띄어, 띄면 안 되겠다. 미미야이니 어, 불선식이라 이렇게 끝내야 되겠네요. 이어진 말이네요. 어, 심화지복이 동, 어, 취차는, 함께 취차는, 취차는 해야겠다. 사세불분이하라. 이렇게 보세요. 됐어요. 네, 모르는 어, 뜻이 없죠. 경택은 집이 서울에 있음이라. 가미는 아, 맛있는 맛이니 어, 아직 형에게 붙이지 않았으면 곧 먼저 먹지 않은지라. 심화의 복이, 그러니까 팔촌 정도의 사람들이 이런 얘기죠. 시, 석달복을 입는다 그랬죠. 심화의 복이 어, 취찬, 그러니까 어, 밥 지을 취도 되죠. 취사도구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아, 아, 밥 아궁 취찬은 불때다 아궁이라고 그냥 볼게요. 아궁이를 함께 하면 사대가 사세가 바로 심화예요. 그러니까 사세가 나누어 달리 살지 않은지라. 경택은 집이 서울에 있음이라. 가미는 맛있는 맛이니 아직 형에게 부치지 않은 즉 먼저 먹지 않음이라. 심하의 복이 아궁이를 함께함은 사대가 나누어 달리 살지 않음이라. 네, 읽겠습니다. 별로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춘이 연로하야 증 타처 취기연을 진이 부지 환실하야 가침 합전하야 승우 안부하니라. 가침은 불탈의관이 침야라 합은 위실지무냐라. 춘진이 영과 육십하야 병등 태정이러니 이진이상 단모 참문이어든 자질이 나열개하러니 춘 불명좌 얻은 진불감좌 하니라. 태정은 삼공지칭이니여 성지유 삼태하고 정지유 삼종야라. 춘이 사도요 진위 사공이라 고로왈 병등태정이라. 춘이 매근출하야 혹 일사부지어든 진이 불선반하야 춘한 연후에 공식하더니 식즉 진이 친, 친수시저하며 미개, 미개 선상하고 춘이 명식연후에 식하니라. 진이 위사주에 춘재 경택이러니 매유사시 감이 얻은 첩인 사차하야 부지하고 약혹 미기면 불선 입구하니라. 일가지내에 남녀 백구러니 시복 동찬하되 정무간언하니라. 경택은 택제경야라 가미는 미미하니 미기우 우형즉 불선식이라. 심하지복이 동취차는 사세불분이야라.